2025년 12월 4일 목 1분 경제. 1. 삼성전자가 만든 GDDR7 메모리가 성능과 전력 효율을 크게 높여 대통령상을 받았고, 엔비디아도 차세대 GPU에 이 제품을 사용하기로 해 삼성이 AI 메모리 시장에서 더 유리해짐. 2. 쿠팡 개인정보 유출 소송 참여자가 1만 8천 명 넘게 늘고 있으며, 기존 판례처럼 1인당 약 10만 원 수준 배상이 예상되지만 유출 정보의 민감도 중과실 여부에 따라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음. 3. 온라인 쇼핑이 늘면서 오프라인 옷가게들이 손님이 줄어 빠르게 폐업하고, 특히 지방에서는 임대료 부담 유동인구 감소까지 겹쳐 상권 자체가 약해지고 있음. 4. 코스피가 외국인 기관 매수로 다시 4천선을 넘었고, 성물산은 홍라희 이재용 지분증여 소식으로 9% 급등. 5. 서울의 고급 아파트값이 1년 새 25% 올라 세계 2위 상승률을 기록했고, 이는 전 세계 집값이 둔화되는 흐름과 달리 서울 도쿄만 공급 부족과 수요 집중으로 급등. 6. 미국이 한국산 자동차 관세를 25% 15%로 낮추고 이를 11월 1일부터 소급 적용했으며, 이는 한국의 3,500억 달러 대미 투자와 맞교환된 한미 무역투자 합의의 이행 절차임. 7. AI 시대에는 느리고 큰 지역 기업들은 살아남기 어렵고 빠르게 움직이며 생태계를 장악한 글로벌 빅테크만 생존할 것이며, AI가 일자리를 재정의하면서 산업 구조가 플랫폼 중심으로 재편되고 개인 기업 모두 속도가 핵심. 8. 한국에서는 차박가족 이동 증가로 SUV RV 선호가 계속 늘어 현대차 기아 판매의 절반 이상이 RV가 됐고, RV는 이익률도 높아 수출 실적 모두를 이끄는 핵심 차종으로 내년에도 더 확대될 것. 9. 상가 공실은 늘어나는데도 임대료가 안 내려가는 이유는 임대료가 곧 건물값이라서 내리면 자산 가치가 크게 떨어지고, 상가임대차 보호법 때문에 한번 낮추면 10년간 다시 올리기 어려워 임대인들이 공실을 감수하는 구조. 10. 지방 청년이 수도권으로 오면 연봉이 평균 23%나 더 오르고, 특히 여성은 25% 증가로 더 크게 뛰기 때문에 지방은 인력 유출 일자리 부족 악순환이, 수도권은 과밀 문제가 이어져 지역별 임금산업 격차 해소가 필요.